안녕하세요, 율린 패밀리 투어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이고요. 부산 동구 친수공원에서 열리는 드론쇼를 보러 왔어요. 드론 아트쇼고요. 드론 천대로 아트쇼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 시모노세키를 향하는 성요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성요는 보통 저녁 아홉 시 출발이라서 지금 승선은 끝났고요. 출항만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네, 지세븐과 부산역 그리고 국제여객선 여객터미널이 연결된 다리고요. 여기는 야외 주차장이랑 여객터미널 이 층이 연결된 에스컬레이터입니다.
가지고.
북항친수공원 주차장이면서요. 여기 국제여객터미널 야외 주차장, 뭐 여러 군데 공간을 다 겸하는 주차 공간이라서 아주 넓은데요.
그래, 아빠가
근데 생각보다 행사하면 만차돼요. 저기 또 아자마라 라는 배가 전 크루즈 같은데 멋지게 서 있네요. 저희는 친수공원으로 이동해 볼게요.
듣고 있는 거야 마는 거야?
아, 일본 팀도 왔네요. 어, 여기 뭐야? 진짜 나무로 만든 거예요. 바퀴. 하율아, 바퀴 진짜로 나무로 만, 만들어 밀고 다니는 거야. 헐, 대박.
뭐라고?
저 바퀴 봐봐. 차가 아니야. 진짜 뒤에 아저씨들이 밀고 다니는 거야. 우와.
근, 근데 그래서
오, 신기해. 하율아, 뒤로 와, 뒤로. 우와, 위에도 사람이 있다. 저기 위에도 사람이 있어요. 약간, 약간 악기를 쫓는 그런 건가? <laughs> 아, 되게 재밌어요.
어? 뭐지? 갑자기 왜 저 오후 하니까 궁금하잖아. 불쇼 하고 있어요. 어. 너무 예쁘죠? 실제 나무와 조명을 이용해서 너무 예쁘게 잘 해놨어요.
어디가? 출출한데 출출한데 뭐 먹고 가?
자, 푸드트럭입니다. 뭐가 왔는지 한번 볼까요? 이건 뭐야? 이렇게 돼 있구나. 옛날 핫도그, 커피, 통닭꼬치, 어, 소떡소떡도 있어. 아이스크림. 그래서 너 뭐 먹고 싶은데?
보자. 타코야키.
타코야키 먹, 먹을래?
네 타?
네. 우와, 오리지널 타코와 치즈 타코입니다.
타 아까 타코
아, 이게 안에 치즈가 든 게 아니라 위에 뿌려지는 소스가 그런 거였네.
알아.
알았어. 아빠는 이제 알았네. 아빠는 진짜 타코야키 안에 뭐 치즈라도 든 줄 알았어. 자, 우리 저기 앉아서 먹을까요?
맛있겠다.
자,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사십오 분, 십오 분 남았습니다. 저희는 드론쇼 전에 타코야키를 먼저 좀 먹고 가려고요. 샀어요. 오늘 날씨가 십 도에서 이십 도를 오갑니다. 어, 생각보다 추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북항친수공원은 바닷가 앞이라 바람이 셉니다. 여기 캠핑장이 하나 있는데 캠핑장에서 캠핑할 때도 돌풍이 어마어마해서 터널형 타프가 있는데 바람에 대가 부러진 적이 있습니다. 예, 여기 바람이 장난이 아닌데 오늘은 그나마 바람이 덜하거든요. 확실히. 아, 드론쇼 하는데 진짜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드론쇼가 바로 좀 시작이 될 텐데
아, 드론쇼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요, 요 앞에. 일단 저희는 여기 벤치 앉아 있다가 뜨는 거 보고 방향을 좀 더 바꿀게요.
여기서 온대.
어. 아, 드론이.
별로 안 돼 보이는데?
안 세보면 모르지.
어, 어 어디 갔지?
온다.
와, 어디 갔지 또?
우와.
또 와, 뭐야 저거?
일본인 천사백
와, 진짜 많은 드론이 필요하겠는데?
그치.
속에 배에 올라타고 정사는 왕의 비서를 실은 정사부선을 씁니다.
우리 엄청 잘 그리.
그럼.
오,
조선통신사는 피난에서 시작해 부산에서 최종 도달한 뒤 일본에 수신하고 교토를 거쳐 에도에 도착하게 되는데 이때는 일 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오,
와. 우리나라 경성에서 시모노세키로 들어가서 동경을 거쳐서 에도까지 갔대.
일본은 통신사를 자신으로 제작하였고 조선통신사는 문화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어, 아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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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뭐야 저거?
저기, 여기, 또 옥상이네.
와.
와 북한도를 동시에 즐길 수 있어 오후 학교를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 카메라. 와.
진짜 좋다. 어. 어.